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규리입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동사의 보통형 부정, 나이형을 함께 공부했죠? 자, 그래서 많은 나이형 문형들도 알게 되었고요. 자, 이렇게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 밑에 계단에서 배웠던 표현들은 싹 잊으신 건 아니겠죠? 뭐 예를 들면 중요한 때형 같은 거요. 순간 때형을 어떻게 만들었더라? 하신 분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때형을 기억나게 하는 공식을 가르쳐 드리니까요. 자, 그럼 오늘도 힘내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2그룹 동사의 따형 활용을 공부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울 단어는 이메이지, 체인지, 恋人입니다. 오랜만에 가타카나 단어들이 나왔네요. 그럼 어떤 의미인지 발음에 주의하면서 들어보세요. 먼저 이메이지라는 단어입니다. 이메이지는 인상, 이미지라는 뜻이에요. 근데 한국어로는 이미지라고 하죠. 하지만 일본어는 비슷하지만 좀 틀려요. 이메이지라고 합니다. 자, 다음 체인지. 자, 변화, 체인지라는 뜻인데 우리는 체인지라고 하죠. 하지만 일본은 체인지 이렇게 발음합니다. 아셨죠? 자, 다음은 恋人입니다. 恋人는 애인, 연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새로운 한자를 살펴볼까요? 오늘은 사모할 연자입니다. 한자 형태도 잘 보면서 설명 들어주세요. 자, 사모할 연자는요, 음으로 읽을 때는 恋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련이란 단어를 읽을 때는 失恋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훈으로 읽을 때는요, 恋라고 읽어요. 자, 사랑이란 뜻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初恋 하면요, 첫사랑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제 지금 배운 단어들을 일본인 선생님의 정확한 발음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イメージ、チェンジ、恋人。
イメージ、チェンジ、恋人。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으셨죠? 자, 여러분, 요즘 보통형, 즉 반말을 공부하고 있죠? 오늘도 계속해서 보통형을 가르쳐 드리는데 이번엔 과거형이에요. 우리 정중형 과거형은 ました 였죠? 그럼 보통형은 어떻게 말하느냐? 짧게 동사에 た를 붙여주면 돼요. 자, 이렇게 た는 과거를 나타내는데 접속이 좀 다양해요. 하지만 여러분이라면 아마 금방 외우실 수 있을 거예요. 왜냐? 바로 て형 활용과 똑같거든요. 동사 뒤에 て를 접속할 때 2, 3그룹이 다르고 또 1그룹은 세 가지 형태로 나뉘어서 접속이 되었잖아요. 자, た형 활용은요. て형 활용과 똑같아서 그냥 て 대신에 た를 넣어주면 돼요. 자, 그럼 기억을 되살리시면서 2그룹 동사의 た형 활용부터 살펴볼까요? 자, 2그룹 동사 뒤에 た형이 올 때는 어미 る를 떼고 た를 붙이시면 됩니다. 단어를 연습해볼까요? 자, 먹다는 食べる죠. 자, 食べる는 る를 떼고 た를 붙여서 食べた 하면은 먹었다 라는 말이 돼요. 자, 일어나다 起きる는요? 그렇죠. る를 떼고 과거를 나타내는 た를 붙여서 起きた 하면은 일어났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헤어지다 別れる는? 그렇죠. る 떼고 た 붙여서 別れた 하면은 헤어졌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렇게 뭐뭐 했다 라는 반말은 어미 る를 떼고 た만 붙이시면 돼요. 簡単ですね. 자, 그럼 이제 문장으로 연습해 볼까요? 애인이랑 헤어진 거야 라는 말은 恋人と別れたの?恋人と別れたの? 라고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別れる의 る를 떼고 た를 붙이면 헤어졌다 라는 보통형 과거가 되죠. 자, 그리고 뒤에 の를 붙여서 올리면 의문을 나타내고요. 자, 그럼 이제 다음 문장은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제 돈가스를 먹었다. 자, 어떻게 만들까요? 그렇죠. 어제는 昨日이니까 昨日とんかつを食べた.昨日とんかつを食べた. 이렇게 만드시면 되죠. 자, 이렇게 여러분 이 그룹 동사의 과거형 반말, 즉 보통형은 어미 る를 떼고 た를 붙여서 나타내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 다음 표현 볼까요? 조금 전 단어에서 연인, 애인이라는 뜻의 恋人를 보았죠? 자, 이렇게 애인 있어요 라고 말할 때는 恋人いますか? 라고 하시면 되는데, 근데 한 가지, 여러분 애인이라는 한자를 그대로 써서 愛人이라고 하면 뜻이 완전히 달라져서요. 남녀의 부적절한 관계를 뜻하게 돼요. 그러니까 조심해 주세요. 자, 머릿속에 애인은 恋人라고 넣어주세요. 아셨죠? 자, 그리고 참고로 남자친구는 彼氏 또는 짧게 彼라고 하고 여자친구는 彼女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표현 많이 배웠죠? 그럼 이제 지금 배운 예문들을 일본 선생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恋人と別れたの？昨日、とんかつを食べた。
恋人と別れたの？昨日、とんかつを食べた。
큰 소리로 잘 따라 읽으셨죠? 자, 이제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초상이 들려주는 재미있는 이야기 들어보세요.
여러분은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가 있으세요? 네, 본문에서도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친구 또는 애인이라는 표현에 대해 살펴보기로 해요. 보통 이성 친구나 동성 친구를 부를 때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네, 배운 단어인데요. 도모다치라고 하죠. 그런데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를 칭할 때는 카레시, 카노조라고 해요. 그럼 애인이라고 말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물론 본문에도 나왔지만 코이비토라고 하면 됩니다. 우리나라식 표현인 애인을 한자로 적어서 아이징이라고 하면 안 되니까 꼭 주의하시고요. 자, 그럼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세요. 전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오늘은 과거형 반말, 즉 보통형 따를 배웠죠? 자, 그 서막으로 우선 이 그룹을 배웠는데 이 그룹 동사는 어떻게? 그렇죠. 어미 르를 떼고 따를 붙였습니다. 자, 그리고 애인이라는 예쁜 단어 고이비토도 배워서 애인이랑 헤어진 거야 라는 말은 그렇죠. 恋人と別れたの? 라고 했었어요. 자, 오늘 우리 그 서막으로 이 그룹의 따형을 배웠는데 또 새로운 표현이라 기쁘시죠? 그럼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세요. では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